겨울철 결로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? 노루페인트 결로 방지 페인트는 여러분의 집을 곰팡이와 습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줄 히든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오랜 전통과 신뢰를 자랑하는 노루페인트의 기술력으로 만들어져 단열 효과와 곰팡이 억제 효과가 뛰어납니다. 특히 수성 페인트로 냄새가 거의 없고 물로 쉽게 희석하거나 닦아낼 수 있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정말 인생 페인트를 만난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곰팡이 제거 후 깨끗한 벽면에 부드럽게 발리는 이 페인트는 환기만 잘 시키면 냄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노루페인트 결로 방지 페인트로 올 겨울 쾌적하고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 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 보세요.